브레이크 댄스 아니야? 브레이크 댄스? 응?
동영상으로 찍어야 돼, 그런 거.
응. 아, 귀여워.
저 움직이잖아.
일로 와봐.
움직이잖아, 쟤.
일로 와, 일로 와.
얘, 얘 때문에 안 보인다. 얘, 얘 움직이잖아, 쟤.
아, 귀여워. 아이, 좀만 있으면 아, 뒷다리 힘들어가겠네. 아우, 귀여워.
아니, 얘네가 울으니까, 밤중에 울으니까, 우리 아들이 여기 있었거든?
응, 응, 응.
거실에서? 테디가 쟤네 좀 들여보내라고.
<laughs> 아, 미끄럽나 보다. 아이고, 미끄럽나 보다.
미끄러가니까. 응.
미끄럽나 보다.
미끄러워가지고 쭉쭉 미끄러져요.
응, 아이고, 미끄럽나 보다.
나한테 안 오고,
엄청 귀엽다. 아이고, 바빠, 바빠, 바빠. 응. 아이고. 여기 보세요.
걔네가 딱 빠져나가면 또 우리가 심심해지.
여기 보세요.
걔네 보는 재미, 뭐.
너무 허전하지, 없으면 또.
응. 응.
여기 보세요. 원치 않는 임신으로 이렇게 말티푸끼리 붙는 것도 참 대단하다. 응? 동네 말티푸가 두 마리인데 둘이 붙었어. 딱 둘인데.
어디서, 누구네 집에 또 있어?
아니, 딱 거기 아저씨랑 거기네하고 우리 옆집하고 딱 둘이잖아.
응.
언니네하고 말티푸.
응.
근데 딱 어떻게 둘이 말티푸끼리 붙냐?
아,
그치? 신기한 거야. 말티푸끼리 붙어갖고. 아, 귀여워. 얼굴 좀 보여주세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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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좀 보여주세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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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요. 아이고, 예뻐요. 응? 아이고, 뭐 하는 겨? 벌써 장난치는 거야? 벌써 장난쳐? 야, 벌써 장난치냐? 테디야, 나와봐. 알았어, 알았어. 안 가져가.
내가 잊어먹었어, 이거를.
아이고.